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 영상으로 유아! 안녕하세요. 앙리형 몰디언니의 앙리형입니다. 오늘 이제 가져온 컨텐츠가 뭐냐면요. 아, 이거 나 인제 봤네. 재밌어 보여요. 뭐냐면 이거 제가 자주 언급하는 나선비경 speedrun 랭킹 보는 곳인데 이번 랭킹이 되게 재밌게 나왔어요. 자, 설명을 좀 읽어드리면 일단은 무조건 나선비경 삼십육 별을 해야 돼요. One tool. 그러니까 십이 층 일 번 방부터 삼 번 방까지 똑같은 캐릭 구성으로 구별을 하는데 캐릭터마다 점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캐릭터별로 점수. 자, 캐릭터마다 이렇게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레이저는 십일 점, 에일로이도 십일 점, 리사도 시, 리사 십이 점, 엠버 십삼 점, 뭐 신염 십사 점. 그래서 점수가 쭉쭉 쭉쭉쭉 있잖아요. 파티를 짜, 파티로 깨서 그 파티의 점수가 가장 낮은 사람이 일 등 하는 컨텐츠예요. 참 이런 거 잘 짜, 외국 애들. 재밌어 보이죠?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걸 역으로 생각하면 이게 사실 티어 리스트인 거거든. 이게 사실 티어 리스트잖아. 어? 그치? 카즈하 오십일 점. 카즈하를 넣으면 그만큼 나선 비경이 쉽다. 베넷 오십 점, 종려 사십구 점, 라이덴 사십팔 점, 행추 사십칠 점, 뭐 쭉쭉쭉. 야, 향릉 사십오 점. <gasps> 향릉이 호두보다 점수가 높아. 그만큼 범용성이 좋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가무가 사십삼 점, 벤티 사십이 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쭉 있는데 이거를 가장 낮은 점수로 십이 층 구별을 하면 랭킹에 올라가요. 근데 일 등이 어마어마하네. 일 등부터 한 십 등까지 바로 볼게요. 일 등이 코코미 아야카야 팔십이 점. 와, 저걸로 구별이 된다고? 저걸로 십이 층 구별이 돼? 십이 층 삼 번방 코코미 하나로 시간이 컷이 돼? 미쳤네. 저 집 코코미는 고래 던지나봐. 아, 우리 집 코코미는 그 관상어 이렇게 이렇게 관상어 던지는데 저쪽 집 코코미는 고래를 던지나봐. 와, 미쳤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호두 가무가 이 등 팔십칠 점. 그냥 솔직히 호감 같은 경우에는 항상 호감으로 깨는 사람들이 많아서 팔십칠 점을 많을 수도 있어. 팔십칠 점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각청 북두의 벤티 가무. 야, 사유 라이덴은 또 뭐야? 저거 내가 봤을 땐 라이덴의 힐이 필요해서 사유가 점수가 제일 낮으니까 데려간 것 같다. 그치? 북두 행추, 타탈 코코미, 카즈하 토마. 야, 이게 이제 이쪽 랭킹은 그 북미랑 유럽 랭킹이거든요. 아니 근데 밑으로 가면 갈수록 점수가 높아져요. 높아져서 사실상 딱히 밑에 쪽은 의미가 없긴 해.
이게, 이게 밑에 쪽은 점수가 그냥 쭉쭉쭉 높아지니까 사실 의미가 없는데, 이거 봐, 여기 봐. 여긴 그냥 뭐 정규 파티네 거의. 코코미가 히트네 진짜로. 쩐다. 자, 다음은 아시아 구경 가죠. 아시아입니다. 아시아 일 등 타탈 가무. 와, 타탈로 되는구나. 북미보다 코코미가 타탈보다 점수가 높아? 아, 코코미가 삼십육 점인데 타탈이 삼십오 점이네. 코코미도 상당히 고평가를 받고 있네요. 타탈 가무. 야, 근데 얘는 이름이 코코미 메인인데 타탈 가무를 썼네. 코코미 메인인데. 아니, 유라 가무, 유라 호두, 가무 호두, 아야카 가무, 소 카즈하. 야, 소 카즈하 하나라도 육별, 구별이 되는구나. 이 등이 가무 영, 영돌로 어떻게 이 등 했지? 가무 영돌로 구별 컷이 나? 뭐 유라 삼돌도 있긴 한데 버그 아니냐고? 그런가? 야, 애들은 그냥 어떻게 해서든 그냥 구별만 하고 최대한으로 컷하려고 이러고 데려갔네. 노엘 힐러냐고? 여기서 힐러로 데려간 거지 뭐. 사실 호두 현타 버티용으로 데려간 것 같아 그냥. 아시아는 그래도 좀 치열하네. 와, 여기 이거 솔직히 이렇게 하다가 네 명 넣고 백칠십오 점 맞추는 게 훨씬 힘들겠어. <laughs> 오케이, 리사 왜 데려갔는데? 차이나도 애들 들어왔나 랭킹? 차이나. 우와, 이거 뭐야? 아니 갑자기 오십육 점이요? 아니 케이아 하나로 구별이 된다고? 야, 씨. 사성 중에 솔플로 구별되는 거 얘가 최초인 거 같은데? 사성 솔플로 구별되는 거 얘 말고 또 있었나? 케이아 이 분 삼십 초에 소 삼십 초 했을 듯. <laughs> 뭐 그랬을 수도. 와, 근데 진짜 호마소야, 호마소. 호마 오제다 이거. 그러니까 화박연이랑 호마랑 비교했을 때 정규적인 파티를 들고 가면 소, 그 화박연이 낫거든요? 소 체력 유지 때문에. 근데 호마소 데려가서 피 존나 깎아놓고 한 대도 안 맞은 거야. 반함이야, 반함. 비천어검 아니야. 비천어검은 절대 딜컷 안 나와. 한 대도 안 맞고 호마소 데려갔다. 와, 미쳤나봐 얘네들. 요이미야. 요이미야 처음 봤네. 일 돌 감으로 전반부 어떻게 했어요? 그니까 얜 도대체 이거 어떻게 이 돌 클레 일 돌 감으로 뭘 어떻게 한 거야? 근데 분명한, 내가 진짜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건 아모스가 오제일 거야. 아모스가 오제일 거야. 안 그러면 딜컷 절대 안 나와. 아, 이거 재밌네. 와, 근데 진짜 어마어마하다. 진짜로 나 이거 보면서 딱 한마디밖에 안 나온다. 나 진짜 딱 한마디만 하자. 미호요, 이래도 컨텐츠 안 내줄래? 네, 지금까지 나선비경 이색 랭킹이었고요. 재미있다 못해 슬펐던 랭킹이었던 것 같아요. 컨텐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앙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Thank you!